입술 건조하고 쌩얼에 뭐 바를지 고민이라면 오브제 무드 체인지 립밤 어때요? 겉은 촉촉한데 바르면 자연스럽게 컬러가 변하는 게 신기하더라고요. 내추럴 레드랑 웜 오렌지 두 가지 컬러 모두 쌩얼에 가볍게 바르기 딱 좋아요. 5시간 보습 지속력은 물론 프레쉬한 과일 향까지 은은하게 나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게다가 허니버터 핸드크림까지 덤으로 주다니 겨울철 필수템으로 인정. 이 립밤, 이런 점이 특히 좋아요. 자연스러운 컬러 발색, 5시간 이상 촉촉한 보습력, 프레쉬한 과일향, 그리고 두 가지 매력적인 컬러. 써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. 입술이 항상 건조한데 이 립밤은 촉촉함이 오래가서 너무 좋아요. 끈적임 없이 부드럽게 발리는 건 기본이고 은은하게 발색되는 컬러가 자연스러워서 매일 손이 가요. 특히 내추럴 레드 컬러는 쌩얼에도 부담 없어서 좋아요. 겨울철 건조한 입술에 완전 강추. 또 다른 분은 입술이 예민해서 아무 립밤이나 못 쓰는데 이건 순해서 안심이에요. 알러지 걱정 없이 프레쉬한 생과일 향을 즐길 수 있어서 좋아요. 내추럴 레드는 쿨톤, 웜 오렌지는 웜톤 피부에 찰떡인 것 같아요. 끈적임 없이 촉촉한 마무리감도 최고.